안녕하세요. 가격은 쿡쿡 낮추고 만족도는 쿡쿡 주방입니다. 오늘은 업소용 싱크대에 대해서 쉽게 설명해 드릴 텐데요. 일단 사이즈입니다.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표준 규격으로 세로는 600, 높이는 800으로 동일하고요. 가로만 달라지게 됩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표준 규격상 가장 작은 600입니다. 물통이 보시는 것처럼 하나짜리입니다. 근데 표준 규격이라고 하기에는 나한테 너무 큰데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업소용 싱크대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이 원하시는 대로 다 맞춤 제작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 보이시면 훨씬 작죠? 가로가 50cm입니다. 그리고 이 900 같은 경우에는 지금 크게 물통이 하나인데요. 이게 1조 싱크대입니다. 이렇게 크게 물통을 하나로 하실 수도 있고 또는 이 1200 싱크대처럼 좌측에는 물통, 우측에는 날개로 구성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제품을 좌물 우날이라고 부릅니다. 물론 우물 좌날도 있습니다. 즉 우측에 물통, 좌측에 날개가 있는 제품도 있고요. 이건 원하시는 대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날개 같은 경우에는 작업대처럼 이용하시는 공간이에요. 그릇을 놓으시거나 또는 여기에 도마를 놓고 음식을 작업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덴 같은 경우에는 T라는 게 있는데요. T라는 건 바로 두께를 말합니다. 두께가 이제 높을수록, 숫자가 커질수록 이제 좀 더 스덴이 두껍고 튼튼하다는 뜻입니다. 보통의 이런 스덴 같은 경우에는 0.6에서 0.9T로 나오고요. 만약에 조금 더 두껍게 제작하고 싶으신 분들은 원하시는 대로 제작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덴의 종류 같은 경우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430. 430 스덴 같은 경우에는 가장 좋지 않은 스덴으로 주방에 쓰기에는 적합하지 않으세요. 왜냐하면 쉽게 부식되고 녹이 나기 때문에 저희는 430 제품을 일절 판매하지 않습니다. 고객님께 신뢰할 수 있는 제품만 판매한다는 신념으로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430 제품은 저희는 판매하지 않고요. 두 번째가 바로 201 제품입니다. 201 제품은 가장 무난하게 많이 쓰시는 제품인데요. 오래 쓰시다 보면 조금 흥청거리거나 녹이 날 수 있는 염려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바로 304입니다. 304는 스덴 중에 가장 좋은 재질을 말하는데요. 304를 식별하시는 방법은 이렇게 안에 304라고 스티커가 붙어져 있기 때문에 쉽게 식별하실 수 있어요. 가장 튼튼하기 때문에 관공서나 공장에서 오시는 고객님들은 제가 304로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스대 수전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one hole입니다. One hole은 저희가 여기에 one hole을 뚫어드려요. 그럼 이렇게 연결하셔서 쓰는 거고요. 이 꼭지 부분을 잡아 당길 수 있는 자바라 제품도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벽붙이에요. 수전을 벽에 붙일 수 있는 이런 공간이 있기 때문에 벽붙이 제품도 많이 쓰십니다. 자, 그럼 여기서 말씀드린 구매 꿀팁 두 가지. 첫 번째, 만약에 공간이 여유가 있으시다면 메인 싱크대를 하나 크게 놓으시는 것보다 적당한 크기의 메인 싱크대를 놓으시고 600 싱크대를 보조 싱크대로 활용해 보세요. 작업대나 렌지 옆에 보조 싱크대인 600 싱크대가 작게 하나 있으면 매우 편리합니다. 간단한 세척이 가능하고 홀에서 들어오는 컵이나 작은 집기류들을 바로 세척할 수 있고, 냉면집 같은 경우에는 냉면 한번 삶고 가볍게 세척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참 좋아요. 그리고 두 번째, 튼튼한 싱크대는 쓰고 싶지만 304 스대는 가격이 부담된다면 물통만 304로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 아까 보신 50cm 제품이 다른 하부나 전체적인 면은 201이고 이 물통만 304인 제품이에요. 304로 물통을 만드는 이유는 아무래도 싱크대에서 가장 많이 마모되고 가장 많이 쓰이는 공간이 물통이잖아요. 이렇게 물통만 304로 쓰셔도 합리적인 비용으로 아주 튼튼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물론 여유가 되신다면 전체 304로 하면 더 좋겠죠. 네, 그럼 여기까지 업소용 싱크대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에는 더 재밌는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쿠쿠!